힐 자원은 존나 처먹는데 리턴은 없는 약간 먹기만 하는 돼지 느낌이라 약간 이번 시즌에 <laughs> 하는 사람 보면은 꿀밤 때리고 싶어요. 오늘은 2.5 시즌 티어리스트 해볼까 합니다. 먼저 탱커부터 갈게요. 자, 헐크는 A에 주겠습니다. 얘는 감마 발사되었는데 감마가 굳이 아니더라도 기본 성능은 나쁘지 않아요. 스킬 빼고 돌아오는 플레이가 아직도 좀 잘 먹히더라고요. 점프 잘 쓰면 날파리 견제도 할 수 있고 S는 아니고 A 정도는 줄만한 것 같아요. 닥스는 이제 버프를 먹으면서 좀 어느 정도 숨통이 트였죠. 그래서 A에 줄만한 것 같아요. 해바도 생존력 너프가 좀 먹었지만 A는 줄만한 것 같아요. 딜은 너프 당하진 않아서 이번 시즌 메타에 안 맞을 뿐이지 캐릭터는 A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엠마는 S에 주겠습니다. 얘는 너프를 먹었는데도 아직도 좋은 것 같아요. 원콤을 이제 못 내기는 하는데 궁 value도 괜찮고 skill set도 괜찮아서 저는 아직도 엠마가 S라고 생각합니다. 그루트 같은 경우는 벽cool이 좀 많이 늘어났는데 S에서 A 느낌? 전보다는 이제 죽는 그림이 잘 보여요. 그래서 A 정도로 주면 될 것 같아요. 매그는 S 주겠습니다. 얘는 궁 하나로 힐러 궁, 딜러 궁 다 카운터 칠 수 있고 주방이라는 씹사기 스킬이 있기 때문에 S가 맞는 것 같아요. 페니는 라쿤 협동이 좀 생기면서 특정 맵에서는 진짜 S라고 할 만큼 약간 조커pick이 될 수 있는데 모든 맵에서 좋은 건 아니니까 저는 B에 줄게요. 그래도 전보다는 좀 많이 쓸만해졌다. 토르는 좀 메커니즘이 좀 살짝 바뀌었는데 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C에 주겠습니다. 이제 각성을 많이 써라 약간 이런 의도로 패치를 한 것 같은데 노각성 운영이 좀 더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패치되고 나서 좀 죽는 그림이 많아졌어요. 딱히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베놈은 이제 스파 team-up이 사라지면서 좀 붕 뜨게 됐는데 다이브 탱커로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B에 주겠습니다. 자, 싱은 C에 주겠습니다. 힐 자원은 존나 처먹는데 리턴은 없는 약간 먹기만 하는 돼지 느낌이라 약간 이번 시즌에 싱하는 사람 보면은 꿀밤 때리고 싶어요. 예외로 상대 불펜이 우리 힐러를 막 찢고 다닌다. 그럴 때는 이제 꺼낼만 한데 그게 아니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C에 줄게요. 다음은 힐러 한번 가겠습니다. 아담은 B에 줄게요. 얘는 이제 너프하고 버프하고 섞였었는데 공명 shift 스킬이 좀 많이 길다 보니까 B가 맞는 것 같아요. 부활 궁극기를 줄 거면 풀피로 살아나게 하든가 부활 쓰자마자 다시 또 썰리는 그런 그림이 좀 많이 나와요. 아담은 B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거 같은 경우도 B에 주겠습니다. 얘도 저점이 높지만 고점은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고점을 높이려면은 우클릭을 잘 써야 되는데 그거를 잘 쓰기가 쉽지가 않죠. 약간 초보자용 캐릭 그런 느낌이고 예전 궁이면은 OP를 줘도 되지만 지금 궁은 솔직히 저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B라인이 맞는 것 같아요. 인비는 S 주겠습니다. 얘는 뭐 바뀐 건 없지만 너무 좋죠. 캐릭터 자체가. 뭐 미는 스킬로 변수를 볼 수도 있고 인비는 S가 맞는 것 같아요. 로키도 S에 주겠습니다. 로키는 광역heal이라서 궁이 빨리 차는 편인데 인비나 루나 복사하면은 효율이 좀 좋죠. 램프라는 사기 스킬도 있고요. 그래서 S 주겠습니다. 루나도 S 주겠습니다. 궁이 좀 늦게 차게 너프가 됐는데 기본 스킬 버프도 되기도 했고 울트론이랑 투힐 할 수 있는 유일한 힐러이기도 하고 궁이 12초인 게 좀 아직도 많이 크죠. S 해주겠습니다. 멘티스는 뭐 아담이랑 같이 둬도 될 것 같아요. 아담이랑 같이 쓰는 3힐이 맞는 것 같아요. 멘티스는. 라쿤은 A 해주겠습니다. 얘는 요즘 궁이 잘 터지기는 하는데 저점이 넘사벽이고 요즘 또 똑똑한 사람들은 궁을 잘 안 터지는 곳에 잘 까시더라고요. 울트론도 이제 어느 정도 연구가 다 된 상태인데 저는 A가 맞다고 봐요. 궁 차는 속도가 말이 안 돼서 상대 루나가 궁 한 번 쓸 때 울트론은 두 번을 쓸 수 있다. 루나랑 2A이 잘 맞기도 하고 3일로도 괜찮고 메타도 날파리 메타이기도 하고 저는 A가 맞다고 봅니다. 근데 궁이 너무 빨리 차서 이거는 살짝 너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프는 많이 바뀌었는데 스톰이랑 같이 썼을 때는 A 줄만한 것 같고요. 스톰이랑 같이 안 썼을 때 솔제프다. 저는 그대로 C인 것 같아요. 얘는 결국에 문제가 궁극기라서 궁극기를 뜯어 고쳐주지 않는 이상 항상 멘티스보다 밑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음은 딜러입니다. 불펜 같은 경우 저는 C에 두겠습니다. 요즘은 잘 대처하기도 하고 일단 메타상 얘가 할 게 없어요. 싱이 나오면은 그냥 바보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블랙 위도우는 B에 주겠습니다. 얘는 그 퍼니셔 team-up skill이 새로 생겼는데 그게 생각보다 국밥이에요. 한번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탄속이 좀 많이 빨라져가지고 특정 맵에서는 A 줘도 되고요. 롱 레인지에서는 A 줄만한 캐릭터입니다. 기본적으로는 B가 맞는 것 같아요. 호크아이는 S 주겠습니다. 물론 루나가 있을 때 S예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 위도우 team-up 앵커가 사라지면서 딜이 15%가 너프가 됐어요. 루나와의 그 team-up skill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지금 밴을 많이 하는 거지 호크 자체로만 보면은 A라고 봐요 저는. 자, 헬라도 S 주겠습니다. 탄창이 늘어나서 저점이 조금 올라갔어요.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장전하는 그런 게 좀 많이 사라져가지고 S 주겠습니다. 휴먼 토치는 뭐 이번 날파리 메타에서 쓸만하기도 하고 딜 너프를 좀 당했지만 약간 개사기에서 이제 쓸만한 정도의 날파리 딜러 이런 느낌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아이언피스트 얘는 관짝을 보내버렸는데 전 시즌엔 솔직히 역겹긴 했습니다. 그래도 B에 줄만하다고는 생각해요. 아이언맨은 너무 좋아가지고 옆 동네 아이언맨 유튜버 한 분이 이빨 썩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밴을 좀 많이 당해서 못 쓰긴 하고 있어요. 메타 캐릭이니까 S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매직은 이제 좀 숨통이 좀 트인 느낌? 나올만은 하다. B 정도에 두겠습니다. 불펜보단 좋아요 확실히. 미스터 판타스틱 얘는 이번 시즌에 좀 할 게 없죠. 그냥 장점이 잘 안 죽는 쫀득이 이런 느낌? 뭐 저점이 높긴 하니까 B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문나이트도 전 시즌에 비해서 이제 나올만은 해졌다. 근데 그렇다고 메타 픽은 아니고 위에 있는 애들이랑 좀 비교해서 한 등급 떨어져 보이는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C에 두겠습니다. 네이머는 너프를 좀 세게 받았기 때문에 S에서 A로 내려온 정도. 그래도 쓸만하다 이런 느낌. 사일록도 마찬가지로 개사기에서 좋은 캐릭으로. 스칼렛도 의외로 이번 시즌 좀 좋습니다. 살짝 좀 꿀통 느낌이 나요.
울트론이 좀 깝친다 싶으면은 그냥 스칼렛 꺼내가지고 괴롭혀주시면 좀 좋아 죽어요. B 정도에 두면 될 것 같아요. 스파이더맨은 베놈이 없어지면서 저는 하면 트롤이라고 생각해요. 일부 이제 좀 유명한 엄청난 장인분 아니시면 저는 이번 시즌 스파이더맨은 본인이 그냥 승률을 떨구는 짓을 하는 거 아닐까. 스쿼럴 걸도 마찬가지로 D에 주겠습니다. 이번 시즌에 할 게 없어요. 상대 힐러궁 채워주는 느낌? 약간 7대5 하는 느낌이에요. 얘 팀에 있으면. 스타로드는 A 주겠습니다. 얘도 아직도 뭐 좋아가지고 딱히 할 말이 없네. 스톰은 이제 스톰 제프를 한다 그러면 스톰은 S가 맞고, 솔스톰을 한다 그럼 A가 맞는 것 같아요. 얘는 뭐 궁 데미지만 조금 올라갔기 때문에 메타인 거 감안해서 A 줘도 될 것 같아요. 퍼니셔는 많이 버프를 먹었는데 그렇다고 OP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정통 FPS 캐릭의 정상화된 느낌이 지금의 퍼니셔다. A 줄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윈터솔저. 얘는 지금 승률이 너무 최하위권을 기록하고 있어가지고 승률이 43%였나? 그렇다고 성능이 엄청 나쁘다 그건 아니라서 약간 메타가 좀 안 맞을 뿐이지 A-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가 없으니까 A에 둘게요. 울버린도 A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루나궁, 대거궁, 인비궁 써도 울버린이 궁 잘 쓰면은 카운터 칠 수 있고 탱커 잘 패기도 하고 울버린 자체는 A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티어 리스트 한번 해봤는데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이상입니다.